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하루에 한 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어제는 하락했던 코스피가 오늘 큰 반등을 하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주식 계좌에도 빨간불이 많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배당 회사 두 개를 비교하면서 배당주를 알아가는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가시죠. 황금 거북이 매매 일지 2021년 2월 25일 SK증권 한 주 추가 매수, 그리고 한국캐피탈 한 주 추가 매수. 오늘의 주식 매수 이유, 1,000원 미만의 주식을 주식시장에서는 동전 주식이라고 합니다. 1,000원 미만에 살 수 있는 저렴한 주가를 갖고 있고 동전주임에도 불구하고 배당금을 지급하는 회사입니다. 낮은 주가 덕분에 주식시장에서 관심이 있는 회사라 황금 거북이가 추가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한 주씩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한국캐피탈과 SK증권 주식 매수 인증은 스크린샷으로 찍어 두었습니다. 두 종목은 모두 황금 거북이 주식 7일차와 16일차에 영상으로 만들었던 종목입니다. 2021년 1월에 만든 영상은 조금 부족해서 보충하는 의미로 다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렴한 배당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가가 낮은지 확인을 합니다. 두 번째로 주식시장에 관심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주가가 저렴하면 대체로 시장에 관심이 많습니다. 세 번째는 꾸준한 단기 순이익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하는 주식은 동전으로 살 수 있는 주식이며 동전 배당을 하는 대표적인 동전 배당주입니다. 한국캐피탈은 시가총액 1872억을 기록하고 있으며 코스닥 501위에 있는 회사입니다. 600원 미만으로 저렴한 동전 주식입니다. SK증권은 SK계열사이며 시가총액 4022억을 기록하고 있으며 코스피 363위에 있는 회사입니다. SK증권 역시 한국캐피탈처럼 동전 주식이며 가끔 급등이 나와 지폐주가 되기도 하는 주식입니다. 본격적으로 한국캐피탈과 SK증권 주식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국캐피탈은 2015년부터 2019년까지 배당금을 5년 연속 지급하는 중입니다. 또한 평균 배당 수익률이 3% 이상이며 2019년에는 4.59%로 높은 배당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SK증권은 2018년부터 2년 동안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현금 배당 수익률이 1%대 수준으로 은행 이자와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배당금과 배당 수익률을 보면 한국캐피탈이 조금 더 우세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캐피탈과 SK증권은 모두 매출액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캐피탈은 렌탈업을 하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높은 편이지만 증권업을 하고 있는 SK증권은 상대적으로 낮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국캐피탈이 조금 더 우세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국캐피탈은 렌탈업과 팩토링 업무를 하는 기타 금융업에 속합니다. 그래서 국제적으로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닌 회사입니다. 그러나 위탁 매매 및 투자 금융 사업을 하는 SK증권은 종합금융서비스업이며 해외를 대상으로 영업을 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한국은 좋은 나라이지만 내수 시장이 작아 내국에서 사업을 하면 큰 성장을 기대하기 어려운 시장입니다. 글로벌 사업을 하는 SK증권이 이번엔 더 우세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번엔 한국캐피탈과 비슷한 시가총액을 갖고 있는 금융업종과 자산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래프만 보아도 쉽게 알 수 있듯이 한국캐피탈은 자산이 시가총액보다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캐피탈은 4년 연속 당기순이익이 있고 영업이익률도 높은 편입니다. 비교 대상 회사 중 APS홀딩스와 부방은 단기 순손실이 발생해서 제외를 했습니다. 해성산업은 높은 영업이익률이 있는 회사라서 확인을 했습니다. 해성산업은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고 매출액이 낮으며 배당금을 지급하기는 하지만 시가 배당률이 낮아 황금 거북이 영상에는 다음을 기약해야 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SBI 인베스트먼트는 현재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는 회사입니다. 만약 주식 투자금이 1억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단순하게 세금 계산을 하지 않고 한국캐피탈에 1억을 전부 보유하고 있으면 배당금을 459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SK증권에 같은 금액을 투자해도 165만원을 받게 됩니다. 금액을 작게 보다가 큰 금액 투자를 생각하면 배당률이 높은 주식을 매수해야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 투자는 고려해야 할 것이 많습니다. 주식 투자에는 많은 변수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있는지도 중요하며 매수하고 매도를 할 때 큰 금액을 소화시킬 수 있는 거래량도 있어야 합니다. 안정성이 높다고 생각했지만 임원진의 횡령 및 배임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식에 큰 금액을 한 곳에 투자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의 유명한 명언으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전에 매수했던 한국캐피탈과 SK증권을 비교해보며 어떤 배당주가 괜찮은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물론 단순 비교를 했기 때문에 어떤 주식이 더 좋다 나쁘다를 100% 확신해서 말을 할 수 없으며 주식시장은 언제나 많은 변수가 있는 전쟁터입니다. 그래도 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좋은 배당 주식을 찾는 영상을 열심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도 함께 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입니다.